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 일 삼 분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삼 장 십삼 절 받은 복음, 전한 복음입니다. 오늘 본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개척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바울은 유대인들의 선동을 피해 데살로니가를 급히 떠나야만 했고 대적들로부터 자기 양떼를 버린 사람의 식의 비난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두고 데살로니가를 떠나야 했던 바울의 심정과 그의 대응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심정을 잘 보여주고 있는 구절 십칠 절이죠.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써노라. 여기서 떠나다로 기록된 헬라어의 원어의 뜻은 고아로 만들다, 부모를 잃게 하다라는 뜻의 매우 감정적인 단어입니다. 영적인 아버지로서 느끼는 깊은 상실감, 또 홀로 남겨진 성도들은 고아같이 두렵고 떨렸던 그 감정을 오늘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이 떠난 것은 얼굴이요, 육체요, 마음은 아니니. 데살로니가전서 바울이 개척한 목회자가 쓴, 개척한 목회자가 쓴 성도에게 쓴 편지란 것을 기억하시죠? 이 부분을 읽은 성도들은 아마도 눈물바다를 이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성도들보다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개척교회 목사 바울이 더 깊이 감격하고 감동하며 눈물 흘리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정말 믿음과 신앙을 지키기 어려운 곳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며 교회를 개척했던 영적 아버지의 역할을 하던 바울이 그곳에 갈 수 없고 지금 이 자리에 없습니다. 가려고 해도 갈 수가 없었습니다. 심장은 타들어갑니다. 그런데 디모데를 통해 들은 그들의 소식은 어땠습니까? 우리 성도들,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는 소식, 환난 속에서 믿음을 지키고 바울을 향한 사랑도 변함이 없다는 그 소식, 이 소식에 바울은 생명을 다시 얻은 듯 큰 위로와 기쁨을 얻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그리고 구 절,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이 부분을 통해 영적 가족, 영적인 공동체, 우리가 받고 전한 복음의 관계에 대하여 깊이 생각해 볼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 누구를 통해 복음을 받을 수 있었나요? 네, 바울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을 통해 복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굳건한 믿음의 삶을 통해서 역설적으로 바울에게 다시 복음의 능력을 증명해주고, 그러므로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기쁨으로 기뻐하니.
바울에게 새 힘과 위로가 되는 전한 복음이 되게 됩니다. 받은 복음과 전한 복음. 복음은 일방적인 흐름으로가 아니라 서로에게 힘을 주는 순환적인 관계 속에 있다는 것이죠. 저는 목사입니다. 저는 일방적으로 전한 복음만 저에게 해당할까요? 아닙니다. 저도 성도들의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를 증명하는 삶을 들으면서 저도 도전받고 함께 기뻐하며 또 새 힘을 얻습니다. 얼마 전에도 아직도 암과 함께 싸우고 있지만 복음을 증거하시고 성경을 가르치시는, 아프지만 힘을 내어서 그 사명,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 한 권사님을 만나 교제하면서 제가 얼마나 힘을 얻고 위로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인 공동체, 그 공동체 속에, 그 교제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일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받은 복음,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 받은 복음의 은혜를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그 받은 복음을 내가 깊이 깨닫고 알아야 됩니다. 그 크신 은혜를 값없이 주셨습니다. 그 은혜가 없었다면 여러분들의 인생 상상만 해도 정말 끔찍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받은 복음을 또 나의 굳건한 믿음의 삶으로 살아내고 누군가에게 복음의 능력을 전하는 전한 복음이, 내 삶이 전한 복음이 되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오늘 하루 받은 복음을 더 깊이 묵상하시고 감사로 나의 삶이 복음에 살아있는 증거가 되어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믿음의 공동체에서, 구역에서, 교회에서 힘과 위로를 주는 전한 복음의 역할로, 도구로 쓰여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결단입니다. 내 믿음도 누군가의 소망이 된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를 붙들고 나의 삶을 통해 복음이 전해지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